안녕하세요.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.
12살 아들 이현입니다.
네, 자, 아들의 생일 선물. 이 아니라 생일 선물은 띠디딩 띠디딩 커플링에 너 어디 갔어? 너 어디 갔어?
어잉?
갖고 와 빨리.
어잉?
커플링 했어요, 커플링. <laughs> 아들과 커플링, 이게 바로 생일 선물이고요. 그 다음에 어린이날 선물 사러 갑니다. 바로 운동화를 사러 갑니다. 띠디딩. 이쁘죠, 이쁘죠? 이게 뭐라고?
이거?
응.
뭐지?
뭐냐?
이름을 까먹었네.
<laughs> 뭐 이름은 까먹었답니다. 아무튼 살아나갑니다. 저희가 좀 부끄러움 많이 타는 관계로 밖에 나가서는 찍을 수 없을 것 같지요. <laughs> 사고 난 다음에 훅 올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나가겠습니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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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laughs> 갑니다.
를 맞아 구매 금액별 상품 교환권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결국은 매장에서는 못 찍었습니다. 이럴 줄 알았습니다.
5월 1일부터 13일까지
샀어요, 나이키 에어로. 아들 좋아?
응.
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3만원, 5만원, 20만원,
아, 발 편해서 너무 좋아요, 지금. 신났어요, 신났어. 뛰어, 뛰어, 뛰어!
아, 이거 아이스크림.
50만원, 100만원 이상 구매하신 고객께 각각 3,000원, 5,000원, 만원, 2만원,
<laughs> 아이스크림이요, 지금. 예, 맥에서. 이게 뭐라고? Spring Blossom Cone?
응.
3만원 상품 교환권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.
아, 예. <laughs> 낚였대요. 별로야? 빨리 말해봐.
맛있긴 한데,
응.
또한 같은 기간 내
아, 이거 낚여서 겉에만
응.
저희 신도림 테크노마트 10층
딸기고 안에가 막.
바닐라네, 그냥.
행사장에서는
응.
아, 예, 겉에만 딸기고 바닐라래요.
휴대폰을 개통하시는 고객분들 중 1일 선착순 100분께 5,000원 상품 교환권을 증정해드리는
낚였대요. <laughs> 바닐라를 좋아하시는 분들만 사서 드시길 바랍니다. 신났어?
응.
아이고, 시끄러워라.
행사도 함께 진행하고 있사오니 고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자리를 잘못 잡았습니다. 네네. <laughs> 네, 저희 그냥 일상이에요. 좋아요.
저희 신도림 테크노마트 1층 상가 행사장에서는 신도림 테크노마트 빅세일 행사를 맞아 구매 금액별 상품 교환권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.
아주. 아이고, 시끄러워요. <laughs> 도저히 안 되겠다. 왜 이렇게 시끄러워? 계속 얘기네. 네, 저희 이거 되게 좋아해요. 저희 집 신도림이라 그랬잖아요. 여기 지금 테크노마트. 아들 나가버리면 어떡해.
5월 1일부터 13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
너무해. 너 너무 미칠 거야.
안 돼, 이건 안 돼.
3만원, 5만원,
<laughs> 내롱이다.
엄마 나와.
20만원, 50만원, 100만원 이상 구매하신 고객께 각각 3,000원, 5,000원, 만원, 2만원, 10만원 상품 교환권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들을 잡겠습니다. <laughs> 메롱이다. 네, 도망가는 우리 아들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숨는다고 못할 줄 알고, 슈?
또한 같은 기간 내 저희
카메라가 더 빠르거든? <laughs>
아! 엄마 나와.
어? 메롱이다. 이거 누가 도망가래.
아, 너무 익숙해요.
어? 아, 이제 조금 조용하네요. 이리 와.
5,000원 상품 교환권을 증정해드리는 행사도 함께 진행합니다.
재밌어요. 아들하고 이렇게 데이트 나왔습니다.
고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
이제 생일 선물도 해줬고, 어린이날 선물도 해줬고, 됐지? 생일 선물하고, 어린이날 선물하고. <laughs> 어떻게 즐거운, 예, 선물 다들 받으셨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맛있냐? 또 겉에를 붙였구나. 흘릴까봐. 잘했네. <laughs> 아무튼 인사드려야 되겠다. 저희 짧은 일상이에요.
신발도 보여드려.
나 신발 미쳐 달라지.
맞아, 신발을 보여드려야지. 제일 중요한 짜자잔.
달라진 게 없어, 근데.
그러게요. 아니 근데 그전 신발을 안 보여드렸어.
아.
나이키예요. 밑에가요, 이게 이 모델이 되게 편안하게 나왔다 그러더라고요. 보여드릴게요. 이샤. 숑숑. 예, 아들 너무 좋아해서요. 전에 신발이 좀 많이 낡았어요. 운동화를 좋아할 나이죠. <laughs> 전에 한번 운동, 너 또 이러면 너만 잡는다.
미안해, 미안해.
<laughs> 네, 나이키예요. 근데 이 모델이 진짜 좀 편안하게 나왔다 그래가지고요. 저도 지금 맘 놓고 이제, 아, 좋네요. <laughs> 자세 고릴라 자세 됐어요. 인사드리자 이제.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